한국의 찜질방을, 한국식 찜질방을 소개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워싱턴 포스트지는 40달러만 내면 낮부터 밤까지 한국식 사우나, 이른바 찜질방에서 하루를 보낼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입장객들은 적외선방, 소금방, 한증막 등 다양한 건식 사우나를 비롯해서 온탕과 냉탕을 즐길 수 있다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추가 요금을 내기만 하면 전신 마사지는 물론이고 얼굴 마사지를 비롯해서 미용 시술도 받을 수 있고 또한 한국식 불고기 등 밥과 음료도 즐길 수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자, 특별히 피서용으로 추천한 곳은 냉방입니다. 자, 냉방은 기본적으로 냉장고라면서 냉방과 따뜻한 온탕을 오가며 원기가 회복되는 것은 물론이고 숙면을 취하게 도와준다라고 조언했습니다. 온도를 단순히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찜질방의 장점은 목욕탕에서 옷을 벗어야 하고 그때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한다라고 그렇게 추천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워싱턴 포스트지는 한국식 찜질방에서 더운 여름을 벗어날 수 있다라고 소개하는 것 외에 그 외의 방법으로는 아이들에게 수영 가르쳐주기, 그리고 더위에 대해서 불평 그만하기, 그리고 냉동칸에 머리 넣기, 아이스크림 만들기, 현관 그늘에서 휴식하기 등 여러 가지 더위를 탈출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서 어떤 방법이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어떤 방법이든지 이 폭염을, 이 여름을 지혜롭게 잘 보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인생 폭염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면서 부르는 순례자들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흩어져 살다가 저들의 이스라엘의 3대 절기 뭐가 있나요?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 이런 저들의 절기가 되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먼 길을 걸어서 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일주일을 걸어왔고 어떤 사람은 한 달, 두 달, 석 달을 걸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그 먼 길을 걷다 보면 낮에는 뜨거운 햇빛이 내리쪼이고요, 밤에는 사나운 맹수들이 습격하려고 주위를 맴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 인생길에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우리 주위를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뜨거운 인생의 폭염이 우리를 내리쪼아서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누가 우리를 도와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를 도와주는 분은 누구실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첫 번째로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의 도움을 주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자, 2절입니다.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때때로 인생길을 걷다 보면, 인생의 광야길을 걷다 보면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가 하면 창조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1절, 2절을 다시 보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시인은 지금 인생의 폭염을 만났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인생을 폭염을 만났을 때 그는 고백하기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어디에서 올꼬? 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하기를, 시인은 나의 도움은 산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시인은 나의 도움은 산으로부터 오지 않는다. 영어 성경에서는 not from the hills 라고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계속해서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합니다. 곧 영어 성경에서는 but from the Lord who made heaven and earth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시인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내가 인생의 괴로움을 만났을 때 산을 향하여 물어보았다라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라고 물었더니 산이 대답하기를, 왜 나한테 물어? 나는 산일 뿐인데 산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직 아하 그렇구나. 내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저 산이 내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내 도움이 되시는구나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 산이 우리를 도와준다라고, 저 산이 우리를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시인은 산은 산일 뿐이지 구원이 산에서 오는 것은 아니다라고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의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만 온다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인생 광야길에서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분은 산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 뒤에 멀리 보이는 산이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아주 높은 산지에 형성되어 있는 그런 성입니다. 고산지대입니다. 여러분, 그야말로 천혜의 요새가 바로 예루살렘 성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높은 산이었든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땅을 다 정복했는데 저 예루살렘만은 정복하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모든 지역을 다 정복하였어도 저 험악한 산악지대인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 왕 때에 와서야 다윗이 왕이 된 후에야 여부스 산지 곧 예루살렘을 정복하러 나섰습니다. 자, 그때 여부스 사람들이 산 꼭대기에서 산 아래에 있는 다윗을 향하여서 말합니다. 장님이나 절름발이라도 능히 너희를 막아내고 너희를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리라 말할 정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부스 사람들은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산들을 믿은 거예요. 저 험한 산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될 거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자, 하지만 다윗은 이 산지를 정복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수도로 삼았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영적으로 나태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온 후부터 그들의 믿음이 영적으로 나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굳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않아도 산들이 자기들을 지켜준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아도 돼요. 저 산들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여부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도움보다도 산들의 도움을 믿었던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산들을 더 의지하는 잘못을 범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나태해지는 신앙에 대해서 오늘 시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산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에 보면 많은 사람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장면은 베론 폰 트레비라고 하는 오스트리아 해군 장교가 2차 세계대전에 히틀러 제국으로부터 군 입대 통지서를 받아서 이제 자신의 조국을 탈출해서 스위스로 도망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특별히 폰 트레비, 그의 아내인 마리아와 자녀들과 함께 수녀원으로 몸을 숨겼을 때였습니다. 자, 독일의 헌병들이 그곳까지 쫓아와서 그들의 은신처를 샅샅이 수색할 때 곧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던 매우 절망적인 그 순간에 마리아가 애절하게 읊은 기도문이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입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마리아는 그의 머릿속에는 저 수녀원 뒤를 두르고 있는 그 험한 산들의 모습과 그리고 알프스 산맥의 푸른 언덕에서 가족들과 함께 손을 잡고 요들송을 부르는 춤추는 평화스러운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폰트랩은 기적적으로 수도원 뒷문을 통해서 빠져나왔고 그와 그의 가족들을 이끌고 국경선을 넘어서 스위스의 알프스 산맥 위에 어느 푸른 언덕 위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자, 마침내 마리아는 자기가 그토록 마음속에 그렸던 그 언덕을 타고 치마를 나폴나폴 대면서 아이들과 함께 춤을 추며 자유의 노래를 목청껏 부를 때 저 알프스 산맥의 온 산야는 아름다운 선율로 채워지는 것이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화는 마치 산들을 쳐다보면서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한 젊은 여인의 간절한 기도가 마침내 그 산들을 감동시키고 그래서 그 산들이 팔을 벌려서 마리아와 그 가족들을 품에 안아주어서 나치 독일의 만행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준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도록 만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그들을 나치의 마수에서부터 보호해 준 것이 저 산들이었을까요? 오늘 시인은 아니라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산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 그때 누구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라고 고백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인생의 폭염 속에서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두 번째로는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만 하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자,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그늘이 되시나니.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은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시편 121편은 8절의 짧은 말씀인데요. 이 8절의 짧은 말씀에서 지킨다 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나오는가 하면 모두 6번. 8절의 짧은 절 가운데에서 6번이나 지킨다 라고 하는 말씀이 계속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키다라고 하는 이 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샤마르인데 그 뜻은 지킨다, 보호한다, 보존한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기 지킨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보호하시고 살피시기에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라 라는 이 말씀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은 해와 달의 피해를 받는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 해는 그 빛이 아주 강하게 내려쬐기 때문에 샘의 근원을 마르게 하고 사람들의 머리를 내어쬐어서 일사병을 걸리게 합니다. 여러분, 일사병이 걸리면 열이 나게 되고 숨이 막혀서 즉사하기 때문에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들은 이 일사병을 가장 무서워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또 달빛 아래 잠을 자다가 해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낮의 열기가 밤에는 극도로 추운 냉기로 돌변을 해서 달빛을 받고 잠을 잔 사람은 심한 현기증을 느끼기도 하고 좀 더 심하면 정신 이상이나 간질, 열병에 걸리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월사병, 일사병이 있고 낮에는 밤에는 월사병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낮의 해와 밤의 달을 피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낮이나 밤이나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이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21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길을 행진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지켜주셨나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셔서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먼저 앞장서서 가시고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은 이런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 우리도 움직이고 하나님이 멈추시면 우리도 멈춰야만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 폭염 앞에서 큰 도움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여름에 가장 뜨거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낮에는 폭염으로 인하여서, 밤에는 열대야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는 우리의 이 인생의 폭염을, 열대야를 잘 지내고 안전하게 지키심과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첫 번째로는 창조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로는요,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무더운 여름에 인생 폭염 가운데, 인생 열대야 가운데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함 가운데서 이 여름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단 찬송으로.